2022헌바 106, 166, 257, 2023헌바 142, 251, 277, 2024헌바 49, 161, 2022헌가 40, 제청법원 대구지방법원, 청구인 외 7인. 이 사건은 13세 이상 16세 미만의 사람에 대하여 간음 또는 추행을 한 19세 이상의 자를 강간죄, 유사강간죄, 강제추행죄의 예에 따라 처벌하도록 한 형법 조항에 관한 것입니다. 이 조항은 아직 성적 자기결정권을 온전하게 행사하기 어려운 13세 이상 16세 미만의 청소년들을 부적절한 성적 자극이나 침해 행위로부터 보호하여 건전하고 자율적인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. 13세 이상 16세 미만의 청소년은 성행위의 의미나 결과를 예상하지 못한 채 성행위에 동의할 수 있고 상대방의 행위가 성적 학대나 착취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평가할 수 없는 상태에서 성행위에 나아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대적 보호의 필요성이 있습니다. 반대로 19세 이상의 성인에게는 미성년자의 성을 보호하고 미성년자 스스로 성적 정체성이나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도록 조력할 책임이 있습니다. 19세 이상의 성인이 아직 판단 능력이나 자기 방어 능력이 부족한 청소년을 간음 또는 추행한 행위는 19세 이상의 성인이 다른 성인을 폭행이나 협박으로 간음 또는 추행한 행위보다 그 불법과 책임의 정도가 결코 가볍다고 볼 수 없습니다. 구체적인 사안에서 비난 가능성이 경미한 경우에는 법관이 양형 재량권을 적절히 활용하여 그 책임에 상응하는 수준으로 형벌을 부과할 수 있습니다. 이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이 조항은 과잉금지 원칙을 위반하여 19세 이상인 자의 성적 자기결정권 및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하지 않습니다. 한편 이 조항은 13세 미만의 사람을 간음 또는 추행한 자를 처벌하는 형법 제305조 제1항과 동일한 법정형을 규정하고 있는데, 이는 두 조항의 입법 목적과 행위 태양이 동일하므로 피해자의 연령에 따라 그 보호법익이나 죄질에 큰 차이가 없다는 점을 감안한 것입니다. 또한 이 조항은 13세 이상 16세 미만인 아동 청소년의 궁박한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한 경우를 처벌하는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제8조 2 제1항과도 법정형이 동일한데, 이는 두 범죄 모두 아동 청소년의 미성숙함과 자기방어 능력의 부족을 이용하였다는 점에서 불법성과 비난 가능성에 큰 차이가 없는 점을 감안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조항은 형벌 체계상의 균형성을 상실하여 평등 원칙에 위반되지 않습니다. 주문. 형법 제305조 제2항 중 제297조, 제297조 2, 제298조에 관한 부분은 헌법에 위반되지 아니한다.